오늘 행사를 하고 있는 곳이 영광조선인데 이 지역이 제 지역구입니다. 부산 진구갑 지역위원장이고요. 민주당 시당위원장과 최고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그 목포에서 민주당 현장 최고위원회가 있었고, 그리고 목포 시민들과 함께 후쿠시마 오염수 규탄 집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열 많이 받으시죠? 네. 후쿠시마 때문에 열받아 죽겠는데 대통령이 그런 대통령 처음 보셨죠? 네, 이제 막장 드라마를 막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국민들이 후쿠시마 때문에 열받아 있는데 거기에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위로는 못할 망정, 그리고 일본을 향해서 당당한 주권국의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할 망정 국민의 가슴에 더 대못을 박고 국민을 갈라치게 하던 이제는 독립 유공자들까지 우리 선조들까지 갈라치기를 하고 있는 정말 역대급 대통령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뭐 말은 못하겠습니다만은 이 대한민국의 영토와 주권과 국민을 못 지키는 대통령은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예. 이제 이런 목소리들이 막 국민들 사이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함께 열심히 싸웠으면 좋겠고요. 저는 우리 오늘 추미애 장관님께서 오셨는데 너무너무 필요한 시기에 와주신 것 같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시기에 우리 편, 우리 옆에서 힘이 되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추미애 장관님을 딱 보면 뭔가 이렇게 기대면 기대질 것 같은 분이시죠? 네. 위로가 될 것 같은 분이죠? 네. 힘이 될 것 같은 분이시죠? 그 추미애 장관님을 추다르크라고 부르는 이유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치인에게 느껴지는 이 느낌을 우리 추 장관님은 이 탄탄한 기대고 싶은 그런 걸 가지고 계셔서 저도 같은 정치인으로서 늘 따라 배워야 될 그런 분이라 생각하고요. 앞으로 우리 민주당을 위해서 더 큰 일 해주시리라 기대하시죠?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주, 지난주부터 오늘까지 민주당의 전 대표님들께서 사흘 건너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 송영길 대표님도 오셨고 이낙연 대표님도 오셨고 오늘 이제 추미애 대표님까지 오셨는데, 많은 분들이 부산에 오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참 이제 시당위원장 얘기할 때 좀 들으시면 됩니다. 예. 어쨌든 우리 당의 대표님들이 지금 부산에 오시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부산이 내년에 총선을 잘하라는 뜻입니다. 이제 부산이 민주당의 험지가 아니라 윤석열 정권에 맞서서 제대로 싸우고 내년 총선에 승리해서 다음 정권을 바꾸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라는 그런 뜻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그 열정과 바람을 모아서 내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반드시 이길 수 있도록, 부산민주당이 승리할 수 있도록 저부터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힘을 모아서 내년 선거의 승리를 만들어내고 오늘 장관님께서 그런 우리들에게 큰 힘과 용기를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아마 함께 싸우겠다고 말씀해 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장관님 고맙습니다.